오늘 한자는 옛 석자입니다. 이게 왜 옛날을 뜻할까라고 이제 좀 찾아봤더니요. 이 한자가 이 내천자와 해가 합쳐진 글자랍니다. 해가 요렇게 가 있는 이런 형태인 거죠. 그래서 옛날에 홍수가 났답니다. 대홍수. 그래서 하천이 너무 많이 범람을 해서 해를 덮어버릴 정도로, 태양을 덮어버릴 정도로 하천이 너무 너무 많았던 거죠. 그래서 대홍수를 가리켰었는데 그 홍수가 났던 게 너무 오래전이라 옛 석자로 쓴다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자는 옛 석자고요. 이 글자가 들어가 있을 때는 다 옛 것이랑 관계가 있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무엇이 옛날 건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술주자를 넣겠습니다. 초. 알고 계시죠? 식초를 가리키는 한자입니다. 술이 오래되면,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이제 오래됐다. 옛 석자니까 술이 옛 것이 되면 시게 되겠죠. 그래서 이 글자가 바로 식초할 때. 근데 하나가요, 좀 재밌는 글자가 있는데 吃醋, 吃醋라는 글자가 있어요. 이런 단어가 질투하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식초를 먹을 때도 물론 쓰겠지만 吃醋라는 단어는 질투하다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입니다. 손수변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자는요, 措라는 한자입니다. 놓을 조자. 옛날 것을 손으로 배치해 주는 겁니다. 옛 것을 제자리에 맞게 여러분이 손으로 놓아주는 거. 그래서 이 한자 자체는요, 배치하다, 준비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우리가 정말 많이 쓰는 단어 중에 措施라는 단어가 있죠. 조치, 조치하다 할 때 不知所措, 조치할 바를 알지 못하다. 그 얘기는 어디에다가 놓아야 할지, 어디에 배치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거. 그래서 어쩔 줄을 모르다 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는 성어입니다. 措, 기억하세요. 옛 것을 손으로 적절하게 놓아두는 거. 이렇게 외웁시다. 왼쪽에 쇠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措, 섞이다 라는 뜻입니다. 섞일 착인데요. 한자를 좀 뜯어보면 왼쪽에 쇠금, 금 또는 돈, 오른쪽은 옛 것. 여러분, 돈이나 금이 오래되면 불순물이랑 막 섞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 한자 자체는 섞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쓰는 단어 중에요. 착오를 일으켰다 이런 말 하죠. 착오를 일으켰다. 착오를 일으켰다는 얘기는 맞지 않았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 단어가 틀리다라고 해서 많이 쓰이죠. 그리고 또 하나 놓치다라고도 많이 쓰입니다. 错过机会,错过机会. 기회를 놓쳤다. 그래서 기회를 놓칠 때 놓치다와 틀렸다로 해서 많이 쓰이는 한자고요. 이 한자는 돈이나 금이 오래돼서 섞여버린 거. 뭔가 섞인 것은 틀린 겁니다. 错误, 错误 아시죠? 실수, 착오, 잘못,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错라는 글자가. 자, 이번에 옛 석 옆에 쟁기와 대나무를 집어넣습니다. 이 한자는 지, 문서라는 뜻인데요. 쟁기부터 설명을 잠깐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에 쇠를 두 개 박은 겁니다. 나무에 쇠를 두 개 박았어요. 이게 바로 쟁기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위에 있는 대나무와 아래에 있는 쟁기와 옛 석자가 붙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호적이나 문서는요. 책인데 그 책은 대나무로 만들었겠죠. 근데 이제 호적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갑골문을 보면요. 이 쟁기를 들고 있는 사람을 가지고 한 사람 두 사람으로 셌답니다. 그러니까 호적에 사람이 올라가는데 그 모습을 쟁기를 들고 있는 사람으로 묘사를 했대요. 그래서 호적에 올라간 이 사람을 쟁기로 얘기했고 옛날에는 대나무의 책이었으니까 그래서 문서 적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书籍 또는 国籍 이런 식으로. 그렇다면 요 한자를 조금 외우실 수 있겠죠? 쟁기는 사람을 가리켰고 옛날에는 대나무에 이 쟁기를 들고 있는 사람을 그려서 호적으로 나타냈다. 이렇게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옛 것이랑 뭐가 붙었냐? 아, 사람이 붙었네요. 借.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이렇게 외웁시다. 옛날부터 사람들은요, 없는 거는 서로 빌려가면서 의지하며 살았다. 이렇게 외웁시다. 옛날부터 사람들은 서로 빌려가면서, 없는 거 빌려가면서 의지하며 살았다. 외우자, 이렇게. 借, 빌려주다. 借给我用用, 빌려줘. 나 좀 쓰게. 아시죠? 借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옛 석자에다가 마음심을 집어넣겠습니다. 시, 아낄 석자입니다. 옛 것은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옛 것에 대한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아끼셔야 되죠. 爱惜 아끼다, 珍惜 소중히 여기다, 可惜 아깝다. 옛 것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골대 맞고 튕겨나간 공을 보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말은 真可惜 아이고 아까워라. 그래서 아끼다, 아깝다 이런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오른쪽이네요. 오른쪽에 새를 집어넣겠습니다. 鹊, 까치입니다. 여러분, 옛날부터 까치는 우리에게 길조였습니다. 옛날부터 우리에게 길조는 바로 까치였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옛 석자였습니다. 홍수가 났는데 너무 오래된 일이라 그 글자가 옛날을 가리키는 걸로 썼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